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작성한 클래스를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는 일 바이트씩 읽어서 일 바이트씩 써보았는데요. 일 바이트씩 읽어드리는 것을 오백십이 바이트씩 읽어드릴 수 있도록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미 있는 부분에 조금만 수정하면 되니까요. 지난 시간에 사용했던 예제를 카피해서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카피하셔가지고 열어보시면 똑같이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. 이 int 변수는 읽어드린 수를 저장하기 위해서 어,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오백십이 바이트만큼 읽어드려야 되니까 배열이 필요해요. 그래서 어, 바이트 배열을 생성해 보도록 하는데 이 바이트 배열의 크기를 읽어드릴 수만큼인 오백십이 바이트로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read라는 method 안에 해당 바이트 배열을 넣어 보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주면 최대 오백십이 바이트를 읽어드립니다. 이렇다는 것은 사실 오백십이 바이트를 읽어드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. 파일의 크기가 천 바이트 뭐 이렇다면 오백십이 바이트만큼 처음엔 읽겠지만 두 번째 읽을 때는 오백십이 바이트가 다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읽어드릴 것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read method는 마이너스 일을 반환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음, 바이트만큼, 오백십이 바이트만큼 읽어드렸기 때문에 써주시는 부분에 이 버퍼에 해당하는 것을 써주셔야지 될 거고요. 버퍼의 영 번째부터 시작해서 우리 아까 읽어드리는 수를 저장하기 위해서 이 변수를 그냥 써볼게요 라고 했었는데요. read data라고 하니까 의미 전달이 조금 확실하지 않을 수도 있어서 read count라고 변수명을 좀 바꿔볼게요. 자, 이 부분을 이용하시면 되고요. 읽어드리는 수를 read count가 갖고 있기 때문에 read count만큼 써주세요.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그전 예제랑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? 한 바이트씩 읽어드리는 것보다 훨씬 수행 시간이 짧을 텐데요. 어, 이 수행 시간을 한번 체크해 보기 위해서 뭘 써볼 거냐면 시스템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current time millis라는 method가 있어요. 자, 이 현재 시간을 long 타입으로 반환해주는 method인데요. 어, start time 뭐 이런 식으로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해볼게요. 그러면 시작했을 때 long 타입으로 start time을 받아낼 수 있을 거고요. method가 끝나는 지점에서 다시 long 타입으로 뭐 end time 이런 식으로 하나 받아내 볼 수 있겠죠?
자, 이렇게. 그래서 실제 end time에서 start time을 빼보면 실행 시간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코드를 앞서 작성했었던 byte exam 일 번에도 똑같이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적용하시고 자, 이렇게 실행했을 때 바이트 단위로 입력받지 않았던 코드 부분이에요. 수행을 해보면 어, 시간이 사 하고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. Byte exam 이를 수행을 해볼게요. 수행 시간이 일 하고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. 왜 이렇게 속도 차이가 나는 걸까요? 우리가 사용하는 운영체제는 일 바이트씩만 읽어오라고 해도 보통 오백십이 바이트씩 읽어옵니다. 그래서 일 바이트를 두 번 읽어오라고 하면 오백십이 바이트를 한 번 읽어와서 한 바이트만 쓴 다음에 그 다음 오백십일 바이트는 버리고 또 오백십이 바이트를 한 번 읽어와서 쓴 다음에 그 다음 오백십일 바이트를 버립니다. 어차피 오에스에서 오백십이 바이트씩 읽어오기 때문에 파일을 읽어올 때는 오백십이 바이트의 배수로 배열의 크기를 잡아주는 것이 성능상 좋습니다.